초록반지, 보트, 지는 해, 검정 호랑나비, 타도코로시, 조그만 물고기, 미라, 밝은 저녁, 속내, 꽃과 비바람과 아빠의 맛, Sound of Silence, 적당함. 이런 제목을 보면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는지요? 안녕하세요. 감성편지 김다원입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 요시모토 바나나의 소설을 읽어드립니다. 그녀의 소설을 많이 알고 있는 여러분입니다. 영화로 나온 냉정과 열정사이, 우리나라에서는 냉정과 열정 사이로 영화로도 소개되었습니다. 불륜과 남미, 키친, 암리타, 티티새, 하얀강 밤배 등 여러 책이 있습니다. 오늘도 몸은 모든 것을 알고 있다 중에서 한 편 읽어드립니다. Sound of Silence입니다. 어떻게 숨겨놓은 많은 것을 친한 사람들끼리는 하찮은 눈치만으로도 알아버리는 것일까? 그것이 사실이라고 굳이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언제 어떻게 아는 것일까? 내 인생에서 몇 번이나 그런 질문이 나를 사로잡았다. 그 느낌은 정전이 된 집 안에서 차단기를 향해 어두컴컴한 복도를 주저없이 똑바로 걸어가는 마치 그런 느낌이다. 또는 책상 뒤로 떨어진 엽서를 자로 끄집어내는 그런 느낌. 알고 있고 손으로 만질 수도 있고 당연한 일이라 여기고 행동하고 있는데 어째서인가 눈에는 분명하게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과 비슷한 답답하면서도 마침 좋은 감각이다. 학교에 다니면서 연애 사건이 벌어지면 감춰도 여자아이들끼리 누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아는 것 하며 친구 여자친구를 좋아하면서 숨기고 있는 남자아이며 사귀지는 않아도 서로 호감을 품고 있는 젊은 선생님들을 보면서 나는 늘 그런 생각을 했다. 또 금실이 아주 좋은 듯 행세하는 친구의 부모가 사실은 얼음장처럼 차가운 관계고 말은 안 해도 그 때문에 친구가 마음 아파할 때도 그렇게 느꼈다.
눈의 움직임, 손이 머무는 곳, 옷차림의 변화, 슬쩍 거들어줄 때, 놀랄 일이 있을 때 뭔가가 표면으로 나온다. 아니, 가령 아무런 계기가 없다 해도 어느 틈엔가 알고 있다. 모두들 대충은 알고 있다. 의식의 표면에는 드러나지 않아도 어느 깊은 곳에서는 느끼고 있다. 더구나 숨기는 쪽이나 아는 쪽이나 실은 서로가 알고 있다는 것을 또 마음 어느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다. 말로 하거나 하지 않는 차이만 있을 뿐인데 선을 그어놓은 탓에 시간이 무게를 더하면서 깊은 골이 파이기도 한다. 말하지 않는 덕분에 돌이킬 수 없는 마음의 상처를 입지 않을 수도 있다. 무엇이 최선인지는 등장인물의 성격에 따라 다르지만 아무튼 사람의 몸과 마음의 자신들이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발신하고 수신한다는 것만은 확실한 듯하다. 그 신비로운 색채는 때로 자신이 벌거벗고 있는 듯한 감각으로 나를 소스라치게 하고 때로는 위로하고 가슴을 찡하게도 한다. 고등학교 졸업여행으로 친구와 괌에 가서 다이빙 면허를 따자고 약속했다. 여권을 갱신하려고 내 손으로 호적등본을 떼면서 나는 역시 하고 생각했다. 나는 양녀였다. 여권 갱신하고 싶은데 엄마 라고 말했을 때 엄마는 드디어 올 것이 왔나 보다 하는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그 다음 순간에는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의료보험증과 인감을 꺼내왔다. 이제 다 컸으니까 스스로 생각하라는 뜻이었는지 계속 무시할 셈이었는지 나는 모른다. 그저 엄마가 잠시 주저했다는 것만 알 수 있었다. 엄마는 주저했고 나는 그런 엄마를 보았다. 우리는 사실을 분명히 할 몇십 번째 기회를 그렇게 훌쩍 놓치고 말았다. 우리 부모님은 이미 나이가 지긋하고 아빠가 정년퇴직을 한 후로는 둘이서 매일 아침 산책을 거르지 않는다. 아무리 추운 겨울 아침에도 둘은 나란히 그리고 천천히 걷는다. 세트로 맞춘 낡은 검정 코트를 입고 팔짱을 끼고 아침 해에 빛나는 아스팔트 위를 묵묵히 걷는다. 한여름이면 아빠는 러닝 셔츠 차림인데 엄마는 마셔츠. 그렇게 균형이 일그러지는 것도 귀엽다.
아침 잠이 많은 나는 내 방 창문으로 그 두 사람이 집을 나서서 걸어가는 모습을 내려다보면서 종종 생각했다. 저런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우리 엄마와 아빠라니. 곰곰 생각해보면 정말 이상한 일이라고. 그래서 좀 더 생각하려고 하면 옛날부터 늘 자동으로 떠오르는 광경이 있다. 한 가지는 집에서 무슨 옥신각신이 생기면 항상 듣게 되는 아빠의 말이다. 엄마는 신경질을 부리며 고함을 질러대고 나는 울고 언니는 입을 꾹 다물고 그런 늘 똑같은 상황을 끝내는 것은 아빠의 그 한마디였다. 제발 그 시절을 생각나지 않게 해다오. 어린 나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다. 하지만 그 말을 들으면 엄마도 언니도 생뚱해지고 옥신각신의 열기도 금방 식어버렸다. 또 한 가지는 어느 초가을 가족여행의 한 장면이다. 내가 살아온 생의 여러 길목에서 나는 몇 번이고 몇 번이고 그때를 떠올렸다. 변화하는 빛과 그림자의 모습까지 떠올라 눈부셔서 나는 그만 눈을 찡그리고 만다. 그 수면의 반짝임 속에 녹아들 것만 같아서. 내게는 열다섯 살이나 터울지는 언니가 있다. 언니는 칠십 년대 분위기를 풍기는 그럭저럭 미인에 놀기도 잘했고 남자들에게도 인기가 있었다. 늘 놀러 다니느라 가족과 지내는 시간은 별로 많지 않았지만 내게는 아주 상냥하고 온갖 데도 데리고 다니고 이런저런 것도 사주었다. 귀찮을 정도로 나를 챙겼고 친구 관계도 참견하고 여름방학 숙제는 밤새워 같이 해주었다. 언니의 눈동자와 태도에는 어딘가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박력 같은 것이 있어서 그것을 보면 늘 절박한 무언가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해 아빠가 다니던 회사를 막 옮겼을 때였다. 여름 휴가를 넉넉하게 받지 못해 가을이 되면 당장 온천이든 어디든 가기로 했다. 그래서 아빠가 아는 사람이 운영하는 여관에 묵게 되었다. 올해는 됐어도 방에 조그만 노천탕이 딸려있는 멋진 여관에서 이틀인지 사흘인지를 묵었다. 아마 그때 나는 한 열 살쯤 되었을 것이다. 어린 시절 추억은 왜 이리도 색깔이 선명한 것일까? 외출복을 입고 화장한 엄마, 아빠의 반팔 셔츠 색깔, 타다미색, 바로 눈앞에 보이는 풍경보다 훨씬 명료하게 보인다. 나중에 저녁밥 먹고 마시러 나가자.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 이 길 끝에 허름한 선술집이 있거든.
언니가 말했다. 드러누워 매니큐어를 바르고 있었다. 너 그 새빨간색 그만둘 수 없니? 엄마가 말했다. 같이 걸어가는데 창피하잖아. 알았어. 다른 색 더 칠할게. 말은 그렇게 하지만 그래봐야 언니는 그대로 나가리란 것을 모두들 알고 있다. 난 안 가. 저녁밥 먹으면 배불러서. 아빠가 신문을 읽으면서 말했다. 그럼 여자 셋이서 가지 뭐. 엄마가 말했다. 너도 갈 거니까 자면 안 돼. 언니가 나를 발바닥으로 툭툭 쳤다. 그러고는 콧잔등을 찌푸리고 신호를 보내는 듯 싱긋 웃었다. 나는 언니의 그 얼굴을 좋아했다. 여관 마당에서는 아직은 푸릇푸릇한 나무들이 살짝 가을을 띠기 시작한 엷은색 하늘로 가지를 쭉쭉 뻗고 있었다. 방 바로 밖에 있는 연못에서는 이따금 큼지막한 잉어가 펄쩍펄쩍 뛰었다. 그늘진 그 낯선 방 안에서 마당의 빛을 바라보며 제각기 뒹굴고만 있어도 즐거운 기분이었다. 흔히 친구 같은 이란 표현이 있는데 우리 가족은 사이가 좋았다. 아빠와 엄마는 시간이 흘러도 남자와 여자란 느낌이 들었고 젊어 보이는 엄마와 항상 제 나이보다 어른스러웠던 언니는 자매처럼 공모하곤 했다. 나는 거의 늘 덤이었지만 그렇게 가끔 둘이 외출에 끼워주면 신이 나서 어른들의 세계에 따라다녔다. 언니는 방에 딸린 조그만 노천탕이 마음에 쏙 들어 낮에는 밖에도 안 나가고 몸을 담그고 있었다. 너무 오래 알몸으로 있어 걱정스러울 정도였다. 그리고 그날 오후에는 나까지 덩달아 함께 들어갔다. 그 노천탕은 바위로 꾸미기는 했어도 장난감 같고 물도 온천물이었지만 미지근했다. 마당을 가르는 울타리도 조그마했다. 몸을 담그고 있으면 방에서 울리는 텔레비전 소리가 또렷하게 들렸다. 탕도 아주 작아서 둘이서 들어가 한 사람이 몸을 담그면 다른 한 사람은 발만 담가야 했다. 아빠는 이런 조그만 탕은 싫다면서 따로 있는 큰 욕탕에 다녔고 엄마는 그리 자주 들어가지 않아 거의 언니의 독차지였다.
언니는 사온 얼음을 통에 담고 청주를 시원하게 만들어서 찔끔찔끔 마셨다. 나도 언니를 따라 시원한 오렌지 주스를 찔끔찔끔 마셨다. 바람이 센 날이었다. 가끔 구름 사이로 강렬한 햇살이 쏟아졌다. 이제 곧 저녁이 되려는 때 천천히 변화하는 빛의 색깔을 바라보면서 나와 언니는 말없이 노천탕에 몸을 담그고 있었다. 노천탕 울타리 너머로 도토리 같은 모양의 소복소복한 숲을 거느린 산이 보였다. 그렇게 소박한 산도 금빛으로 지는 해가 비치자 나무들이 초록이 숭고한 빛을 띠기 시작했다. 하늘을 질러가는 구름도 천천히 솜사탕 같은 분홍빛으로 물들기 시작했다. 그 미묘한 변화는 아무리 눈을 찡그리고 보아도 포착되지 않는 단 한 번밖에 볼 수 없는 선연한 색채의 연속이었다. 몸이 조금이라도 식으면 또 그 미지근한 탕에 들어갔고 뜨거워지면 나와서 주스를 마셨다. 언니는 취했으면서도 여전히 말린 정어리를 질겅거리면서 기분 좋게 술을 마셨다. 팔을 바위에 올려놓고 몸을 뒤로 젖히고 콧노래를 흥얼거렸다. 그렇다. 언니는 흥이 나면 늘 사이먼 앤 가펑클의 유명한 노래 Sounds of Silence를 흥얼거렸다. 그것도 상스럽게 꼭 가사를 바꿔 불렀다. 멜로디에 맞춰. 할아버지 앞 가리개, 할아버지 앞 가리개, 그것은 할아버지 앞 가리개 라고 노래한다. 옛날에 학교에서 유행했던 가사라는데 온천에서 무심하게 그런 노래를 흥얼거리는 언니는 마치 술 취한 할아버지 같았다. 긴 다리가 흔들려 보였다. 물 위로 절반은 드러나 있는 음모가 미역처럼 일렁거렸다. 젖가슴 사이로 땀이 흘렀다. 나는 그런 언니를 보면서 아, 손톱 모양이 나하고 똑같네. 우리는 역시 자매인가 봐 하고 생각했다. 발톱도 곱슬머리도 코 모양도 아주 비슷했다. 나는 어른이 되면 언니 같은 여자가 되겠지? 하고 생각했다. 풍덩 탕에 들어가 나는 말했다. 나 이제 나갈래. 그래, 언니는 좀 더 마시고. 언니, 응? 왜 굳이 그렇게 말했는지 지금도 알 수가 없다. 언니하고 나하고 부모 자식처럼 닮았다. 그치?
눈이 동그래진 언니가 긴 속눈썹을 순간적으로 내리깔았다. 언니는 아 뜨거! 라고 말하고는 호들갑스럽게 통에서 술병을 꺼내 컵에 술을 따랐다. 그리고 꿀꺽 삼키고는 머리까지 물에 쑥 묻었다. 내가 놀라고 있는데 부아 시원하다 라면서 바다 도깨비처럼 탕에서 불쑥 뛰어나왔다. 그리고 또 잠시 침묵이 있었다. 나는 그냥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잠시 눈을 떼고 있는 사이에 또 하늘 모양이 바뀌었다. 모든 것이 미친 듯이 분홍빛을 더하고 솔개마저 붉게 물든 것처럼 보였다. 조금 전까지 짙푸른 초록이었던 산은 마치 단풍 든 산처럼 보였다. 언니는 물을 뚝뚝 떨어뜨리면서 또 할아버지 앞가리개 하고 흥얼거리기 시작했다. 얼버무리는 방법도 참 대단하다. 그렇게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왔지만 영원처럼 느껴졌던 침묵 속 뒤틀리고 길게 늘어진 시간은 나를 툭 하고 그 대답 속에 새로운 현실 세계 속에 떨어뜨려 놓았다. 하늘 색깔은 시시각각 바뀌고 형제처럼 평범하게 동물처럼 몸과 몸을 맞대고 만들어 나갔던 나날의 따스한 친밀감 속에서 나는 투명한 호수를 들여다보듯 언니의 눈동자 속에 있는 진실을 알아보았다. 왠지 그 시절 생각은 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던 때의 아빠 얼굴이 떠올랐다. 나는 아직은 어리고 가냘픈 손발과 거의 밋밋한 가슴을 물에 담그고 어른 이상으로 냉정하고 교활한 머리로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고 치자는 결론을 내렸다. 또다시 하늘을 올려다보자 사방이 어둑어둑하고 분홍이 옅은 파랑으로 바뀌고 있었다. 저기 좀 봐, 저 분홍색 산. 사랑이란 아마 저런 색일 거야. 술 취한 언니는 아까 그 순간을 까맣게 잊었는지 어느새 기분이 좋아져서 그렇게 말하고는 의미도 없이 생글거리며 먼 곳을 가리켰다. 정말 예쁘다. 나는 그쪽을 바라보며 말했다. 산꼭대기에 불길처럼 아지랑이처럼 아른거리는 태양의 마지막 빛이 있었다. 내가 중학교에 다닐 때 언니는 사귀던 미국인이 아이가 생기자 집을 나갔다. 엄마는 외국에서 살기가 그리 쉬운 일이 아니라면서 중절을 권했다. 대관절 그 사람 아직 전 부인하고 확실하게 이혼한 것도 아니잖아. 거기서는 무슨 일이든 재판으로 해결하니까. 그 사람 한 푼도 못 건지고 빈털터리가 될 거라고 보나마나야.
엄마는 외로워서 그렇게 말했을 뿐 사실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었다. 분방한 언니를 이 집이란 조그만 상자 속에 가둬둘 수 없다는 것을. 나는 서운하네 하고 실망하면서도 꾹 참고 듣고만 있었다. 그리고 내 마음의 모양이 오락가락 대리석 모양으로 뒤섞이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았다. 언니라고 생각하면 그저 적적할 뿐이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하고 생각하자 시커먼 질투심이 솟구쳤다. 앞으로 태어날 아이, 언니의 새로운 생활, 새 가족, 나를 두고 떠나버린다는 것, 내가 커나가는 것을 지켜보지 않는다는 것. 나는 순간적으로 그 모든 것에 증오심을 품었다. 하지만 언니라고 생각하자 난로 위로 떨어지는 눈송이처럼 그 마음이 흔적도 없이 녹아버렸다. 서운하네, 언니. 가버리는 거야? 그런 마음만 깨끗한 물처럼 남았다. 룰렛처럼 전혀 다른 두 가지 색깔 사이를 빙글빙글 도는 나 자신의 내면이 흥미로웠다. 가족끼리 저녁밥을 다 먹고 케이크와 과일을 먹으면서 그 얘기를 했다. 아빠는 별로 귀담아 듣지 않는 표정으로 텔레비전을 보면서 이따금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중얼거렸다. 모두들 무척 쓸쓸했다. 하지만 언니의 뱃속에 아이가 있다는 사실은 모든 것을 바꿔버리고 말았다. 얘기가 심각해지면서 엄마가 다소 빈정거리듯 말하자 끝내 아빠의 십팔 번이 등장했다. 아빠도 이제 늙었으니까 그 시절 생각나지 않게 해다오. 아, 대사가 약간 업그레이드 되었다. 할아버지 버전으로. 나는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했다. 그때 언니가 말했다. 참내, 나도 그때처럼 누굴 좋아하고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부모한테 뒤처리하게 하는 거? 내내 나를 속이는 것 같아서 이제 두 번 다시는 싫단 말이야. 말은 안 했지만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고. 지금은 후회도 안 하고 즐겁게 살아왔고 다 좋지만 이제 그런 일은 싫어. 내가 항상 위험한 짓만 하니까 걱정하는 건 알지만 또다시 없었던 일로 하면 난 미쳐버릴 거야.
엄마는 말이 없었다. 아빠는 의미 없이 응 하고 고개를 끄덕였다. 언니의 눈이 번들번들 빛났지만 그 말을 끝내고는 바로 상냥한 얼굴로 나를 보았다. 너도 놀러와. 유학 와도 좋고. 코를 찡그리고 생글생글 웃는 내가 좋아하는 얼굴이었다. 언니, 엄마, 뭐라 부르든 관계성은 변하지 않는다. 그것은 내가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한 많지 않은 것 중에 하나다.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그런 문제가 아니다. 우리는 가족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 절대적으로 편리하다. 재미있고 넉넉한 느낌이 든다. 그때 그 하늘이 분홍빛처럼 타오르는 섬세한 빛이 언니의 결단을 받아들인 우리 가족 주위를 감싸고 시시각각 태양의 코로나처럼 살아 꿈틀거리는 것을 느꼈다. 언니는 지금 남편의 일 때문에 캐나다에 살고 있다. 그때 뱃속에 있었던 남자아이와 함께 일 년에 한 번 정도 나랑 엄마가 놀러 가든가 언니가 아들을 데리고 온다. 아이가 나를 잘 따라 데리고 놀고 챙겨주기는 늘 힘들지만 그래도 즐겁다. 그 아이는 귀여운 목소리로 내 이름을 불러준다. 나는 내 다짐을 후회한 적이 없다. 그 이른 봄날의 오후, 달짝지근한 봄꽃 향기가 희미하게 묻어나는 싸늘한 바람 속에서 나는 엄마에게는 아무 말 하지 않고 여권을 찾으러 갔다. 신주쿠의 고층 빌딩들이 파란 하늘 높이 솟아 있었다. 나는 그것을 올려다보면서 그날의 산을, 그 오랜 침묵을 생각했다. 마치 깊고 깊은 물에 가라앉았다가 올라온 것처럼 탕에서 부하 하고 튀어나와 아무 일도 없었던 듯 노래를 흥얼거린 언니의 매끈매끈 젖은 머리칼색을 생각했다. 반찬거리를 사들고 가 오늘은 내가 밥을 지어야지. 아빠가 좋아하는 솥밥을, 그리고 유채나물 무침에 바지락이국. 그렇게 주문처럼 일상을 중얼거리면서 잠시 마음이 어지러웠던 나는 다시 내 삶으로 돌아왔다. 조금 긴 글 다 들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요시모토 바나나. 매력 있는 그런 글을 썼네요. 고맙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뵙겠습니다.